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죽음과 무덤을 택하시고 고난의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이 죽음의 길을 가면 이 길에서 우리의 죄된 옛사람은 끊임없이 죽음에 이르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새 사람이 소생합니다. 비판적이고 완고하며 무자비하던 영혼에게서 사랑과 선함이 흘러나오고 지배적이고 자기 고집대로 행하던 자에게서 온유함이 흘러나오며 교만한 자가 겸손하게 변하다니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가 죽음의 길에 자신을 내어줄 때 우리에게서 일어나는 이 창조의 역사는 바로 하나님의 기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에게 부활을 허락하신 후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가는 모든 이에게 부활을 허락하십니다. 어느 한 영혼이나 공동체가 죽음의 길에 예 아버지 하며 예수님과 함께 고난의 길을 간다면 결코 죽음에 머물지 않고 부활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생명의 주 예수님과의 교제 속에서 믿음으로 가는 길이 아니라 원망과 증오 속에 행한 것이라면 이런 죽음에서는 결코 어떠한 생명도 소생할 수 없습니다. 죽음은 부활 승리의 비밀입니다. 우리가 땅에 떨어져 죽는 밀알의 길을 간 뒤에는 그 전에 우리를 괴롭히던 세력들이 더 이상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승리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지니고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정도만큼 우리의 삶에서 사단의 지배가 깨어져 나갑니다. 예수님이 사망과 지옥의 권세에 자신을 완전히 내준 바 되었을 때, 어린 양처럼 끝까지 참으면서 사랑하셨을 때 지옥의 권세는 무너졌으며 죽음의 사슬을 깨고 무덤에서 일어나셨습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일어날 부활의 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는 길을 가며 땅에 떨어져 죽는 한 알의 밀알이 되는 개인의 삶 속에서 부활 승리의 영광과 기쁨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이 땅에서도 이미 부활 생명을 경험하며 언젠가 하늘 영광 가운데 영생을 누릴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신 고난의 길의 끝에는 빈 무덤만이 있습니다. 죽음은 부활로, 영생으로 변화됩니다. 부활절은 모든 고난의 길의 끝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승리의 부활과 기쁨의 환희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부활로 끝나며 죽음에서 생명이 소생하고 고난과 눈물이 기쁨으로 변화되었듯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이에게는 고난이 결코 마지막이 아닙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라.